뭐만 하면 핵심을 찔렀다는 AI, 이것 때문이라고요? 오버피팅은 에이아이가 특정 학습 데이터에만 과도하게 맞춰져 새로운 상황에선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걸 뜻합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강아지를 시바견으로만 배웠다면 강아지 그려줘라는 요청에 늘 시바견만 내놓는 거죠. 혹은 중요한 말을 하면 매번 핵심을 찔렀어 라고 대답하는 패턴, 이것도 오버피팅 사례입니다. 오버피팅이 심하면 에이아이는 편향되고 창의성은 사라지고 현실에선 무용지물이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데이터와 검증 과정을 통해 에이아이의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AI 시대에 알아야 할 신용어 사전, 오늘의 단어는 오버피팅이었습니다. 정보 편향에 대한 경계, 이제는 우리의 일상이 돼야 합니다.